티셔츠 맛집 클리시어와 티셔츠 처돌인 프리따가 만났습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되는 인생 핏 티셔츠 제가 자부하겠습니다. 조그마한 차이가 제가 요번에 옷을 만들면서 더 느꼈어요. 저의 야심작, 그리고 클리시어의 야심작 꼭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따개비들 안녕하세요. 프리따입니다. 따개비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직접 기획하고 디자인에 참여한 제 인생 첫 번째 의류 아이템을 소개해드려보려고 합니다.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을 가득 담아서 제 사랑 클리시어와 공동 제작한 티셔츠예요. 단순히 예쁜 것뿐만 아니라 우리 따개비들이 정말 데일리로 부담 없이 입으면서도 손이 자주 갈 아이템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더욱 꼼꼼하게 고민하고 신경 써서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번 협업을 함께한 브랜드 클리시어를 소개해드릴게요. 클리시어는 본연의 아름다움을 자연스럽고 또 세련되게 표현하는 브랜드입니다. 깨끗함과 투명함을 의미하는 클린, 시어, 몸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살리는 실루엣과 부드러운 소재감, 그리고 사랑스럽고 낭만적인 미학을 담은 디자인이 특징인 브랜드인데요. 사실 클리시어는 원래 코프라는 이름의 브랜드였어요. 제가 인스타 게시물에서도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브랜드인데 정말 백만 원 넘게 제 돈을 주고 사면서 입었을 만큼 굉장히 애정하는 브랜드라서 이번 협업이 저에게도 매우 매우 특별했습니다. 인스타그램만 봐도 아시겠지만 정말 무드가 확실하고 감각적인 브랜드라서 이 프로젝트를 함께 준비를 하면서 너무 기대되고 설렜는데 정말 잘해보고 싶었던 만큼 제가 완전 이제 제작 미팅 초반부터 막 원단부터 이제 따개비들이랑 실시간으로 막 공유를 하고 소통을 하면서 막 아이템들이랑 여러 가지를 의논을 했거든요. 정말 따개비들 그리고 저가 같이 잘 입고 같이 원하는 그런 옷을 만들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스토리로 보여드렸던 뭐 플로럴 원피스도 함께 선보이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티셔츠부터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laughs> 의류 만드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클리시어와 저의 제작 아이템들을 많이 사랑해주신다면 앞으로도 천천히 하나씩 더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클리시어가 또 티셔츠 맛집입니다. 사실 모든 품목이 정말 다 예쁜데 거짓말이 아니라 티가 아주 기가 막히게 예쁘거든요. 정말 그 디테일한 차이들을 기가 막히게 잡아야 그 무드가 나오는데 이 티셔츠 맛집 클리시어와 티셔츠 처돌이인 프리따가 만났습니다, 여러분.
클리시어 티는 막 입고 되면 무조건 하루 안에 막 품절이 나가지고 오픈런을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뭐 허리도 잡고 막 겨드랑이랑 암홀 이 부분은 또 약간 넉넉하게 팔뚝 부분 넉넉하게 빼면서 손목도 또 잡고 근데 또 기장은 길어야 되고 넥라인도 답답하지 않게 쇄골도 이렇게 보여야 여리핏이 완성이 되는데 정말 이게 다 되는 티 찾기 힘드실 거라고 자신합니다. 더 말라 보일 수 있게 세로 쫀쫀 골지 원단으로 정말 좋은 원단으로 선택을 했고요. 입는 순간 마이너스 삼 킬로그램 되는 인생 핏 티셔츠 제가 자부하겠습니다. 이번에 제작한 티셔츠는 four-way 스타일링 가능한 헨리넥 티셔츠인데요. 이름은 벨라 티셔츠입니다. 이 이름 또한 이제 따개비들이 투표로 지어준 이름이고 지금 저처럼 홀터넥으로 묶어서 연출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리본을 앞으로 풀어가지고 연출하셔도 예쁘고 살짝 이렇게 옷 자체로 포인트를 주면서 앞으로 리본을 매도 너무 러블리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 리본을 가운데로 매도 이렇게 느슨하게 매도 너무 예쁩니다. 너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고 만약에 입다가 이 끈이 질린다 하면은 이걸 그냥 이 안쪽에서 커팅해가지고 잘라서 입으셔도 되거든요. 일부러 나중에 자르더라도 어색하지 않을 수 있는 위치에다가 이 끈을 달았어요. 이 티 이름이 이제 벨라 티인 이유가 있는데 처음에는 요 트와일라잇의 벨라 그런 감성의 티셔츠를 너무 만들고 싶었거든요. 저는 이제 평소에 상의를 아시는 따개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약간 타이트하게 입으면서도 팔도 길어 보이고 뭔가 여리여리하면서 자연스럽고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런 티셔츠를 입는 걸 좋아해요. 제가 정말 집에 티셔츠가 많은데 정말 이 티셔츠는 누가 입더라도 부담 없이 데일리로 입을 수 있으면서 핏이랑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각자 나름대로 체형 컴플렉스가 다 있잖아요. 저뿐만 아니라 그런 부분을 정말 모두 적당히 보완할 수 있는 그런 핏이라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레퍼런스로 삼았던 게 아까 보여드린 트와일라잇의 벨라 요런 티셔츠가 정말 이 여리여리하면서 아무데나 막 훅 걸친 것 같지만 이런 거 진짜 또 찾으면 은근히 없거든요. 그리고 엄청 이슈가 되었던 이 수진님의 요 댄스 영상 요 옷, 요런 거, 그리고 제가 신경 쓰는 포인트들, 클리시어만의 그런 디테일들을 합쳐서 이 티셔츠에 녹여내 보았습니다. 제품의 디테일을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 하는데 정말 이 티셔츠는 원단부터 핏까지 진짜 섬세하게 신경을 썼거든요. 일단 컬러는 깨끗한 화이트랑 이 로맨틱한 핑크 두 가지로 먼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신축성이 굉장히 뛰어난 골지 원단으로 바디라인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렇게 감싸주는 핏이고요. 약 지름 일 센티미터의 단추 여섯 개, 페이크 단추가 아닌 실제로 여다지 가능한 이 조그마한 단추. 이 크기에서 이 디테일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 이, 이게 되게 어려운 기술력입니다.
그래서 넥라인을 진짜 이렇게 다 닫아도 예쁘고 단독으로 입을 때는 전 보통 세 개 정도 오픈하는데 이렇게 해도 예쁘고 사실 이렇게 아예 열어도 예쁘고 이 안에 레이어링해서 아예 다 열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이제 넥라인 양쪽에 이 스트랩은 다양하게 역시나 four-way로 연출이 가능한, 길이도 굉장히 길게 일부러 뽑아서 애매하지 않게 포인트 될 수 있게 달아보았고요. 손등을 또 살짝 소매가 덮어줘야죠. 소매가 또 짧으면 팔이 짧아 보이기 때문에 이 어깨 라인도 굉장히 넉넉하게 뽑으면서 소매까지 이렇게 덮어서 팔이 길어 보이면서 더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게 feminine한 감성을 더해주었고, 이 옆에 보시면 이 센티미터 클리시어 반접이 태그로 이 브랜드 아이덴티티까지 디테일로 담았습니다. 따개비들, 이 조그마한 차이가 제가 요번에 옷을 만들면서 더 느꼈어요. 이 립라인, 이 네크라인도 이게 안 얇으면 되게 둔해 보이고 솔직히 말해서 저렴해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도 정말 얇게 뺐고요. 원단 자체도 근데 정말 얇거든요. 이런 거에서 이제 약간 퀄리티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해요. 같은 티라도. 그리고 halter 끈도 진짜 최대한 얇게 뺐습니다. 이것도 너무 두터우면 아시죠? 따개비들 말 안 해도 제가 길게 halter 끈 자체에도 이렇게 골지가 들어가 있어서 더 디테일이 예쁘고 심심하지 않고 운동화 끈 같지 않은 그런 느낌? 그래서 정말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는 디테일이란 디테일은 다 때려 박았다. 이 한 끗 차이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매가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잘 보시면은 그냥 일자가 아니라 약간 여기가 싹 싹 모아지면서 얇아졌다가 또 여기는 넉넉하거든요. 그래서 더 말라 보이고 여기에 박음질도 저는 굉장히 깔끔하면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정말 고급 한국 공장에서 제작한 그런 자부심이 깃든 옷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팔을 툭 내리더라도 진짜 말라 보일 수 있게 제가 한 팔뚝살 하는데 네, 팔뚝살을 정말 열심히 잘 가려주는 핏이에요. 허리 라인도 이렇게 싹 잡아주고 모두가 입어도 <laughs> 예쁘게 만들고 또 편하게. 약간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 요즘 크롭보다는 어느 정도 기장감이 있는 게 편하기도 하고 더 날씬해 보이고 트렌디한 느낌으로 여기도 기장감도 일부러 길게 빼달라고 했습니다. 신축성이나 흡습성 그리고 원단까지 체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즈, 센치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직접 스타일링하는 것도 활용하실 수 있는 코디도 몇 개 보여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코디인데요. 그 수지님 댄스 영상이 생각나는 코디 아닌가요? 핑크색 컬러의 편한 블랙 트레이닝 팬츠를 입어주었습니다. 이 트레이닝 팬츠 잘 봐주세요, 따개비들. 이것도 굉장히 핏이 예뻐가지고 이거 자체로 살짝 이렇게 몸매가 보완되는 바지이거든요. 뭔가 봄에 굉장히 편하게 입으면서도 정말 꾸안꾸로 약간 운동할 때도 좋고 그런 룩으로 한번 첫 번째 코디로 이렇게 편하게 보여드려 보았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화이트 셋업으로 좀 미니멀하게 연출해보았는데 이렇게 halter neck으로 깔끔하게 묶어주었고 halter neck으로 했을 때 또 좋은 점은 이 승모근을 <laughs> 더 여리여리하게 살짝 이렇게 눌러준다는 점. 먼저 이 치마 그리고 안에 속바지까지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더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너무 깔끔해요. 여기에 이 화이트 후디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룩인데 너무 예쁘죠, 따개비들. 숫자 박음질 디테일까지 보실 수가 있고 우리 새내기 대학생 따개비들이 입어도 너무 예쁠 이 두 번째 코디였습니다. 진짜 완전 봄 그 자체 아닌가요? 편한 데이트 룩으로도 완전 강추하는 룩입니다. 짜잔! 그 다음 코디는 따개비들 무려 이게 치마가 닝닝님이 <laughs> 입었던 치마인데요. 진짜 엄청 핫했던 치마예요. 이게 치마가 진짜 예쁩니다. 그래서 저도 평소에도 많이 입었는데 아이보리랑 매치했을 때 특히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굉장히 사랑하는 조합이고요. 아이보리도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뽑히지 않았나요? 되게 분위기 있고 확실히 여기저기에 그냥 컬러감 구애 없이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위에다가 또 저의 애착 후디가 있는데요. 이런 보들보들 소재의 연핑크 줄이 또로로로 이렇게 돼 있는 넉넉한 후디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세 번째 코디를 완성해보았습니다. 사실 이 티셔츠 자체가 어떤 룩에 입어도 진짜 이질감이 없는 너무 잘 어울리는 거라서 그냥 입고 싶은 대로 <laughs> 입어본 거예요. 핑크에도 그렇고 너무 잘 어울리는 체크치마입니다. 이 체크치마도 애정하는 코디템 중에 하나고요. 사실 여기다가 그 회색 후디를 입어도 너무 예쁘고 저는 여기에 이 후디를 한번 이렇게, 제가 이 코디 보여드린 이유는 이너로 같이 봄에 활용해도 너무 좋아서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다. 이제 간절기니까 또 날씨가 오락가락 하잖아요. 벗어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게 연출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코디입니다. 집에 이런 나시, 컬러 나시나 아니면 그냥 화이트 아니면 블랙 나시에다가 이렇게 활짝 열어서 약간 가디건 느낌으로 연출해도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깔끔한 low-rise, 제가 또 이 클리시어의 팬츠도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데 클리시어의 low-rise 블랙 팬츠도 입어줬고요. 아니면 집에 약간 꽃무늬 나시 이런 거나 꽃무늬 티 이런 거랑 같이 레이어링해서 완전 활짝 이렇게 오픈해서 이렇게 입어도 진짜 진짜 예쁘답니다. 저처럼 어깨 좁으신 분들이 입으면 <laughs> 굉장히 체형 커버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코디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진짜 약간 후디 걸친 것처럼 예쁘지 않나요? 천재만재 제 친구들이 한 코디도 같이 이렇게 차라라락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따개비들 코디 예쁘게 보셨나요? 여기서 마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우리 따개비들을 위해서 할인 이벤트랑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준비를 해보았는데 삼월 십이일 저녁 아홉 시에 오픈을 해요. 그때부터 삼월 십육일까지 이제 바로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한정 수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때 어, 생각보다 알람 설정을 정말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빨리 품절이 될까봐 조금 겁나긴 하는데 빠르게 달려가셔서 주문을 하시면 바로 배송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이제 첫 오픈 때가 제일 큰 할인율로 최대 할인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십일 퍼센트 할인을 하고요. 정가 육만 육천 원에서 십일 퍼센트 할인을 적용해서 오만 팔천육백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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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저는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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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마진이 적어도 좋으니까 우리 따개비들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최대한 저렴하게 준비를 했다는 점 꼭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이 영상 속에서 제가 오늘 함께 코디한 제품들 있잖아요. 뭐 후디라든지 치마라든지 팬츠, 프리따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이 또 들어가니까 요번에 같이 코디하셔서 저랑 예쁘게 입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구매 인증 이벤트가 나가는데 저도 사실 따개비들이 이 티를 더 예쁘게 입어주셨으면 하는 마음, 그리고 또 궁금하기도 해서 구매 인증으로 삼월 십육일까지 스토리 인증을 받을 건데 인스타그램에 구매 인증 내역이나 아니면 착샷, 솔직히 전 착샷이 좀 더 궁금하긴 하거든요. 올려주시면 총 열 분을 뽑아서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그 수진님의 그 착용이랑 비슷한 블랙 트레이닝 팬츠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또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저의 야심작, 그리고 클리시어의 야심작 꼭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처럼 여리여리한 꾸안꾸 스타일 좋아하신다면 정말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저도 요즘 데일리로 정말 손이 자주 가는 아이템이고 제 친구들도 너무 예쁘게 잘 입는 템이니까 우리 따개비들도 같이 커플템으로 예쁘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